일일 일명언 생생하게 상상하라. 스티븐 스필버그는 열두 살 때부터 자신이 아카데미상을 타고 나서 관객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는 광경을 간절히 상상했다고 합니다. 세계 영화계에서 전설적인 감독으로 통하는 스티븐 스필버그는 쥬라기 공원, 인디아나 존슨 등 만드는 작품마다 흥행을 이어가게 됩니다. 결국 할리우드의 독보적인 감독의 자리에 앉게 되는데, 그는 영화감독이 되기 위해 할리우드를 줄기차게 찾아다니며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할리우드의 거장이 된 미래의 자기 모습이 늘 스크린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스필버그는 자신의 상상대로 할리우드 입성에 성공했고 창의적인 도전 정신으로 세계 최고의 영화감독이 되었습니다. 꿈은 간절히 이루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성공이라는 선물을 제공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꿈을 생생하게 상상하십시오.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팍팍 힘을 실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